녹화 시작! 됐다. 뭐야 이거. 안녕?
어, 반갑다.
안녕?
어,
반갑다.
반갑다.
야, 오랜만이다 얘들아.
반가워, 반가워.
안녕하세요.
안녕, 반가워.
아이, 밀지마 제발. 안녕하세요. 이맵 아, 미안해. 이맵 제작자 레게노 안 보여. 못생긴 면상 좀 치워봐. 레게노 씨입니다. 저는 알았어. 저는 11살이고 11살?
빨리, 빨리 읽어.
제가 처음 만든 탈출맵이니 뭐야, 아, 밑에 있구나. 저한테 디코 남겨주세요. 해석을 보고도 이해가 안 가시면 그 뒤 이야기를 궁금하신 분들은 뭔 말이야 이게? 디코를 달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맵 블럭 부수지 않게
이 규칙 봐, 규칙.
어디부터 읽어야 돼?
금발판만 따라가기. 야, 근데 11살이 탈출맵을 만들 수가 있어? 나는 오, 야, 이 정도면은
오!
뭐야?
점프해. 이게 아닌데?
이거, 이거, 이거.
아, <laughs> 점프맵이 아니구나. 나 뭐했냐? 병신 마냥.
잼띵? 야, 잼띵 읽어라.
눈부셔. 여긴 어디지?
나 읽으라고 내가?
너 물으면 너.
아, 그지, 그지. 읽어. 그지, 그지.
어, 어. 날 따라오거라.
네? 당신이 누구신데요?
그냥 따라와!
<laughs> 네.
안 따라온다고 하면 강제로 오게 해주마.
어, 이거 줘. 이거 줘.
뭐 뭐지, 미친놈인가?
잼띵, 잼띵. <laughs>
이것도 읽어야 돼. 가로 열고 이 자식 날 미친놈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이 자식이
가로 닫고.
뭐야 이게 뭔 말이야?
오케이.
뭐야?
길이?
<laughs> 역시 초등학교
뭐야?
야, 이거, 이거, 이거.
어우,
뭐야?
뭐야 이거.
존나, 됐.
아, 뭐야? 뭐야, 잠깐만, 왜 여기 위까지 있냐?
야, 얘, 이 뭐야 이게? 야, 이거 뭐 어떻게 읽으라고? 이거 안 보여 이거. 아, 잠깐만, 나 게임 모드를 바꿔야겠다.
너가 다 읽어라, 그냥.
내가? 오케이. 내가 아웃사이더 마냥 빠르게 읽어줄게.
어.
하, 그렇군요. 근데 제가 당신을 복귀한다고 생태계가 원래대로 돌아와요? 아저씨래. 아까 그 물음표가. 그건 아닌데 날 따라와봐. 네가 유튜브를 접어서 유튜브 생태계가 많이 안 좋아. 이 구독자 1억인 내가 다시 복귀를 해서 이 유튜브 생태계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놔야 된다. 뭐지? 나 구독자 38명인데? 침대를 클릭. 내가
아니, 저, 편집 포인트 해.
욕을 먹어야 하나? 아, 밀지 마라, 제발. 이거 안 보인다고. 아, 제발 밀지 마.
아, 아,
어, 왜,
오야, 침대 부쉈어 모르고.
어,
어, 미쳤나?
야, 미안해.
왜 부셔?
야, 이거 어떻게 복귀하냐?
어, 어,
으아, 씨발.
오이씨, 야, 레전드다. 죄송해요, 깜짝 놀라서.
어디 위험하다.
근데 누구? 설명해주겠다. 다음은 너가 읽어.
너 뭔데? 이거야?
바로 네가 보고 있는 거.
저거?
어, 뭐야?
그 아쩌 뛰는 도대체 누구였지?
아, 제발 잘 읽어. <laughs>
아,
으아,
뭐, 너무, 너무, 너무 찐따 같아.
역겨워.
여기는 어디지? 근데, 아.
어우,
뭐야?
씨발.
뭐야, 가면 돼?
잠깐만, 내가 안 보이는데?
뭐야, 뭐야, 뭐야,
어우, 뭐냐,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여기서 카메라를 찾고 유튜브를 찍으면 원래대로 다 처음으로 돌아올 거야. 에, 알겠어요. 여기서부터 열쇠를 찾고 열쇠랑 카메라 찾지. 찾자.
가죠?
어?
애새끼가 찾게 만드네.
가지라고.
아.
하나, 씨.
난 바나 아니야, 이 새끼야. 바나 아니라고. 바나 아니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찾았다, 카메라.
아, 오케이, 카메라, 카메라.
뭐야?
4K지?
누가 앞에
카메라 찾았어?
어.
오케이. 가자, 그럼. 열쇠 있어.
짜, 여기. 여기, 여기. 야, 야, 여기 들고 가야지. 너가 먹어.
카메라 어디 있어?
뭐, 카메라만 있어?
좋아, 이제. 업로드하면, 나 왜 못
열쇠, 어.
뭐야?
들어가니?
뭐야.
오, 왜?
어이, 씨발.
뭘.
뭐야? 뭐야?
아저띠.
유튜브 각?
아저띠. 여기서 이제 업로드하면 돼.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오.
뭐야? 뭔데?
오, 뭐야.
뭔데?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우와.
그렇게 신기하진 않은데, 이따 가보자.
아.
뭐야, 이 대나무는?
오, 뭐야?
뭐야?
오! 오!
오.
오!
오.
오! 쩐당. <laughs> 아, 왜. 가자, 가자.
어?
근데 얘는 뭔데 집이 이렇게 크냐? 집이 아닌가?
여기.
뭐.
야, 여기 나오는 거 있다. 나오는 게.
뭐.
여기, 저기.
아. 뭐야, 여긴?
뭐야?
아.
나레이션. 이제 앞에 보이는 편의점으로 가시오.
여기가 편의점이야?
편의점에 뭐라 써있는 거냐, 이거? 뭘, 날인가? 머린가? 할인가?
씨,
치지 말라고! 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대가리가 있는데?
1.
사람인가? 나레이션.
미션 성공.
아, 이게 미션이어서? 미션. 근데 아무도 없네. 그냥 마음대로 가져가도 되는 건가? 야, 그 대가리. <laughs> 아이, 제발 그러지 마. 왜 그래? 다시 돌려드려, 돌려드려. 이거 너가 더빙해줘, 품이나.
무슨 소리야? 계산해야지.
<laughs> 2층에 가서 물음표를 찾으세요. 2층?
어허.
가보자.
야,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화장실인가?
뭐야, 아무것도 없구만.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어,
여긴 내가 유튜브 찍을 때 왔던 곳이잖아. 오랜만에 보니까 좋네.
요런 데로 와?
왜, 뭐 이딴 데에서 유튜브를, 야, 이거 뭐야, 나무.
미친놈인가?
아, 밀지마!
계산하고 가야지.
밀지마! 밀지마, 새끼야!
계산,
어,
아니, 떨어지면 죽어!
계산, 계산하고 가야지.
아니, 떨어지면 죽는다고!
야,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떨어지면 죽는다고! 어이, 어이, 아, 여기 있네.
계산하고 가야지. 뭐야?
요거부터.
그래, 맞아.
아이씨.
그때 재밌게 놀았는데, 하. 아, 추억 회상하고 있네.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근데 잠시만, 내가 업로드를 했고 유튜브 생태계가 돌아왔나? 유튜브는 언제 업로드한 거야? 뭐야, 이거. 오징어 게임 명함. 씨발, 존나 힘드네. 아, 뭐야, 이게 끝?
끝이야?
잠깐만. 이 책 좀 봐볼게. 해석. 사실 잼띵 그는 어린 나이에 오징어 게임에 참가했다. 하지만 그는 살인 게임이라는 것을 모르고 참가했다. 그래서 그는 아무것도 모른 채 카메라를 가져와서 유튜브를 찍었다. 그것 그리고 무편집으로 올렸다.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주작이라고 생각했지만 너무 현실감이 넘쳐서 진짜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다. 아니, 맞춤법 좀. 그래서 형사 뭐야 이게. 정신은 도대체 무엇이.
끝이야, 이게 혹시?
엔딩. 아직 풀리지 않은 미스테리. 어떻게 생각해? 아, 우리 맵 좀 더 둘러볼까?
<laughs>
<laughs> 아니, 잠시만.
어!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야, 나 분명 괜찮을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아서 가져온 탈출맵. 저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질 거야. 있어봐. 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뭔가 우리가 진행 안 한 게 있을 거야. 와봐. 아니야.
아니야, 똑같아, 어차피.
건축은 잘했어. 요, 안 와봤었잖아. 요런데. 아, 우리가 저 카메라로 유튜브 촬영을 했어야 됐네. 근데 안 하고 그냥 온 거네.
아, 뭐해, 뭐해,
장소에서.
아,
뭐해, 뭐해. 문제가 있네.
<laughs> 우리가 진행 이상하게 한번 찾아봐.
아, 이거 초딩이
괜찮아 보이는데. 야, 주유소 어때? 주유소 상황극. 카메라 내가 있으니까.
<laughs> 씨발.
너희 둘이
우리끼리 상황극 하나 찍자고.
어, 야, 잠만.
<laughs>
야, 야, 여기다 차 만들어라, 차.
진상 손님이랑 그거 주유하는.
야, 차 만들어, 차 만들어. 차 만들어.
내가 찍고 있을게요. 너희가 바나가 진상 손님하고 푸민이가 직원해. 와서.
야, 일단 차부터 만들고.
차차차. 오케이 오케이.
자,
<laughs> 차.
어, 야,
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다, 차다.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자.
더 재밌는 걸로 하자. 자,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니가 끌고 와, 저기서부터. 뭐,
아, 씨. <laughs> 잠만.
못 움직여?
저 끌릴걸?
끌려, 이거?
끌릴 수 있어.
거기서. 내가 찍고 있을게.
여기 있어, 여기.
상황극.
음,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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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자, 준비 시작!
아, 씨발, 존나 느리네, 병신.
부릉, 부릉.
<laughs>
빵빵, 야!
안녕하세요. 손님, 반갑습니다.
여기, 이거 기름 돌렸는데 좀 넣어줘.
네. 얼마치를 원하시는 건지.
5만원! 5만원, 5만원!
조용히 얘기해 주세요. 네.
빨리 넣어.
네, 알겠습니다. 근데 어떤 종류의 그 휘발유랑 그 기름이 두 개가, 그죠, 그죠, 그죠.
나 경유야, 경유, 경유.
네, 넣어드리겠습니다.
어허. 빨리 넣어.
아, 저 돈을 주셔야 안 넣죠, 근데.
아, 일단 넣어!
아,
왜 말이 많아? 너 몇 살이야?
저, 저,
몇 살이야? 어린 놈의 새끼가.
좀 나이 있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
너 몇 살이냐고? 어? 아, 안 되겠다. 야, 너 몇 살이야?
아이, 그러시면 안 되죠.
아, 일로 와봐! 어린 놈의 자식이. 어? 몇 살이야?
그러시면, 그러시면, 아이, 아이, 그러시면 안 돼요.
몇 살이야? 몇 살이야? 어? 몇 살이냐고?
아이, 손님, 그러시면 안 돼요.
어? 야, 손님이 왕인 거 몰라?
그러시면 안 돼요.
너, 네 사장이 그러디? 어? 야, 사장 데리고 와.
제가 사장입니다!
사장 데리고 와! 사장.
제가! 아이, 뭔 일이시죠?
아니, 여기, 알바생을 이따구로, 어? 교육하시면 어떡합니까?
저 얘 모르는 앤데요?
예?
<laughs> 얘 누구예요?
야, 알바생 아니에요?
네, 저 얘 몰라요. 야, 너 누구냐? 이 새끼 너 누구야?
에? 에?
너 뭐해 여기서? 야, 저 새끼 잡아! 야!
뭐야?
저 새끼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뭐야? 가자. 아, 잠깐만, 잠깐만. 가자, 가자, 가자.
평화로운 한 아파트.
아, 씨발! 아니! 아, 우리 팀 뭐 하는데?
어.
우리 팀 뭐 하는데? 아니, 야, 거기 왜 들어가? 야, 서퍼 뭐 하는데? 뭐 하냐고! 어? 아, 씨발, 좋네. 아! 아!
아, 이쪽이 시끄러운데?
아, 씨발!
칼 챙겨, 칼 챙겨, 칼 챙겨.
올라가야 되겠다.
칼 챙기라고.
아, 씨발, 이거 뭔데?
칼 챙기라고.
아, 뭐냐고!
아이, 바지 없는 거.
왜 지인데? 나 왜 지인데? 나 왜 졌는데?
똑똑똑,
어?
똑똑똑.
누구세요?
아, 너무 시끄러워서 안 돼요.
예, 뭐라고요?
너무 시끄러워서 안 돼요.
어쩌라고요? 아니, 어쩌라고요?
그러고는 반말이죠. 그러시면 안 되죠.
저기요. 아, 그쪽이 뭐, 밑에서 사니까는 그런 거 아니에요.
아예 너무 시끄러워서 조금 조용히 해줬으면,
이사하려면 제 윗집에 오든가. 왜 윗집을 가요? 예?
조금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잘하죠? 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뭐야, 저분. 뭐, 칼을 들고 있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층간소음.
미친놈인가?
더 크게.
또 게임 해야겠다. 안 되겠다. 우리 서퍼 뭐 하는데? 우리 서퍼 뭐 하는데? 아니, 서퍼.
아이, 시끄러워 죽겠네.
아, 우리 서퍼 뭐 하는데? 이거 아니지, 거기 들어가면 안 되지. 어? 아니, 거기 들어가는 게, 어? 왜 들어가는데? 어? 어? 아,
오, 시끄러. 아이씨, 안 되겠다.
거기 왜 들어가냐고. 아, 쿵쾅, 쿵쾅, 쿵쾅. 아니, 아, 우리 서퍼 뭐 하냐고요. 아, 존나 빡치네. 아, 게임 졌네. 씨발, 씨발, 쿵쾅, 쿵쾅, 쿵쾅.
어우, 시끄러. 어우, 시끄러.
씨발! 씨발!
저기요. 너무 시끄럽잖아요.
뭐요?
조용히 하라 했죠.
어쩌라고요?
아, 이거 문 좀 닫읍시다.
네. 아, 아니, 이거 주거침입이건 그냥 빨리 나가세요.
<laughs> 주거침입.
아, 나가라고요. 아, 주거침입이에요. 이거 경찰 신고하기 전에 나가세요.
아, 이거 죽었지.
아니, 경찰 신고하기 전에 나가세요.
어허.
저기요, 나가세요. 예, 여기서 말했어요.
어허, 이러면.
예.
네, 조용히 좀 해주세요.
싫은데요.
아, 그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왜 때리세요? 예? 왜 때린대요? 미친놈인가? 뭐 하는데?
<laughs>
아, 씨발, 아, 씨발, 나 살려.
이것이 층간소음의 위력. 여러분들 층간소음 하지 마세요. 아, 요즘 손님이 안 와, 이렇게, 어? 우리 가게 말이야, 어? 물밖에 없네?
저기요, 저기요.
네, 아이, 손님, 아이, 반갑습니다, 손님.
예, 안녕하세요. 아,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예, 뭐 드시겠어요? 손님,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저, 잠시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존나, 어?
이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빨리빨리 만들어. 나 바쁜 사람이 빨리빨리 만들어, 어?
손님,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나왔습니다.
어. 돈을 줘야지, 맞아.
아이, 돈 내셔야죠, 네. 아, 후불입니다. 먼저 드시고, 네, 이따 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 아, 우리 알바생 어디 갔어, 이씨.
아, 여기 좋네, 여기. 아, 여기 좋네.
뭐해, 너 거기서?
저 정리 좀 하고 있었는데.
정리하고 있었어? 어디 보자.
아, 씨, 아, 써!
네네. 아.
아이, 뭔 일이십니까, 우리 손님?
아, 아, 왜?
아이, 아, 써요?
아, 왜 이리 써? 왜 이리 써?
아이, 손님 얼굴이 아예 빨개지셨네. 아이, 괜찮으세요?
아, 왜 이리 쓰냐고, 어?
아이, 죄송합니다. 제가 아메리카노는, 아, 근데 손님!
아니, 왜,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원래 써요.
이렇게 쓴 건 난 처음 먹는데?
아이, 그래요? 아이, 이 칼이 왜 있지? 아이, 그러면 제가 새 걸로 하나 드릴게요, 네.
아까 이건 환불.
아이, 환불해드릴게요. 아유, 제가 당연히 해드려야죠.
아유, 요즘 오늘따라 손님들이 왜 이렇게 진상이 많지?
에이, 진짜.
아유, 세수 좀 해야겠다.
네.
어, 그래, 그래.
저도, 네, 사장,
아, 근데 저 손님 언제 가는 거야? 솔직히, 야.
어!
존나 민폐 아니냐?
안 써! 왜 안 써?
아이, 쓰다고요?
왜 안 쓰냐고!
아이, 아이, 뭐 말하면 다 쓰다고.
어?
아이, 손님.
왜 안 쓰냐고요.
아이, 죄송합니다. 제가 쓸 줄 몰랐어요.
여기요. 아, 여기 사장 불러와. 사장 불러와. 사장.
아이, 제가 사장인데.
아, 사장 새끼가, 어?
저 손님, 제가 죄송한 마음으로 사탕수수랑 책 좀 드릴 테니까, 네, 좀 나가주시면 안 될까요?
를 못 만들어. 아, 다시 만들어 와.
<laughs> 네? 뭐, 아이, 사탕수수를요?
다시 만들어 와.
아, 이거 씹어 먹으면 맛있어요.
아, 다시 만.
사탕수수가 이제 또 약간 당 성분도 할 수 있고, 네.
내가 여기, 신고해? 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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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여기 신고하냐고. 여기, 정신, 만들어줘?
손님. 아이, 제가 특별하게 맛있는 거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어?
있어 보세요.
어, 어.
저희 가게 신메뉴라고 이제.
사장님.
아까 뭐 환불하고?
사장님, 사장님. 이거 좀, 이거 좀 갖다 주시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왜 안 나와? 씨발, 나 바쁜 사람인데, 아, 안 나오냐고.
아이, 손님! 여기 저희 가게 신제품이 하나 있거든요. 이거 마시면 아주 그냥 손님 100년은 젊어질 거예요. 뭐, 아이, 이름이 그런 거지?
여기에 독이라 써있는데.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색깔부터 예쁘지가 않습니까?
일단은,
네.
독이라 써있긴 한데, 아, 이거.
아이, 한번 드셔보세요, 손님.
걱정 마시고 드셔도 돼요.
아이, 의심이 많으시네, 손님. 제가 꽃도 드릴게요.
그죠, 그죠.
네.
일단 먹어볼게요.
네네.
아, 여기 왜 이래, 카페. 카페 인테리어도 족같이 생겨가지고.
아이, 우리 김테리어 하느라고 돈이 얼마나 들었는데. 저 뭐라?
어휴, 어휴.
오케이, 나이스. 좋아, 계획대로 내고 있어. 저 새끼 고통스러워한다.
어!
그래, 그래.
아, 이거 뭐야?
좋아. 손님! 많이 깝치셨어, 손님.
아, 뭔데?
손님!
뭔데?
아니, 손님!
아, 뭔데? 뭔데?
들어보세요, 손님.
뭔데? 뭔데?
나가셔야죠, 이제. 네?
아!
아유, 죽으셨네? 이것이 우리의 계획대로 됐어. 괜찮아. 죽을 수도 있지, 뭐.
그죠? 그죠. 죽을 수 있죠, 사장님.
그렇게 그 가게는 대성공을 했다. 두둔. 준비 시작.
지금 해? 잠만.
어.
서바이벌로. 아, 오늘이, 첫 출근이네? 첫 출근이라 해야 되나? 어차피 막노동만 한 건데, 뭐. 에이, 내 인생, 씨발. 아유, 내가 인생만 잘 살았으면 요 딴데.
어,
에이. 아, 빨리 일이나 시작해야겠다. 에이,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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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뭐야. 어, 어, 신입사원.
아, 예?
응, 노동해야지.
저 여기 신입사원 알바생인데요.
어, 알바생이야.
예.
그거 좀 캐. 어, 좀 캐. 나 좀 쉬자.
이거 캐는 게 아니라 이건 날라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날라, 그러면.
왜 이렇게 이거 공사대 대한 거 모르세요?
날르라고.
아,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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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어.
아, 뭐야, 여기. 뭐 이상한 데야, 여기 다. 씨발. 아, 이런 데만 아니었으면.
빨리 열심히 캐. 어, 캐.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아, 내가 인생만 잘 살았으면 이런 데는 안 왔을 텐데. 에휴, 저 꼰대 새끼는 뭔지. 아니, 그쪽은 일 안 하세요, 근데?
안 캤어. 어, 빨리 날라. 아, 너는 신입이고 나는 계속 다녔는데, 이 새끼가. 그래서,
아, 그럼 계속 다녔다는 건 인생이 존망이란 거 아니에요? 아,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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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어, 빨리 날라.
아, 토템 안 해가지고 그런가?
날르라고 그래.
아, 알겠어요. 저 사람은 인생 망한 것 같고. 어.
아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이, 요즘 젊은이들은.
어, 어, <clears throat> 어, 나와, 나와.
아, 왜요, 왜요, 왜요?
어, 내가.
이봐요, 젊은이들. 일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저녁엔 좀 조용히 합시다.
아, 아,
아,
예?
아, 네,
누구세요? 누구세요?
저기 경비원인데요.
네.
경비원이요?
예, 여기서 자고 있는데 자꾸 소리가 들려.
아, 근데 요거 아직 아파트도 공사 아직 다 안 끝났는데 경비원이 왜?
아이, 뭐 신입사원이에요?
아, 신입사원이 알바생인데요?
알바생이에요? 아, 그럼 열심히 일을 시켜야죠.
예.
열심히 시키는 중인데, 말을 안 들어서, 아니, 치여지를 않네요.
아이, 말을 안 들어요?
네네.
이런 걸로 잘 어떻게 타일러 봐, 잘. 우리 신입사원, 여기 원래 오면 규칙이 있어.
알겠
여기 나무 보이지?
아, 신입사원이, 예, 예, 예.
여기 기다란 거. 이거를 2층까지 옮겨.
옮기라고요, 이걸?
그래, 너 이 나무 옮길래?
혼자?
아니면 이거 벽돌 옮길래?
아, 이거 옮기겠습니다.
골라.
아, 예.
그래, 나무 옮겨. 나 여기서 좀 TV 좀 보고 있을 테니까.
아, 예, 예.
아이, 축구 보고 있는데 이 자식들이 자꾸 시끄럽게 말이야.
아, 힘들다. 아우.
빨리 옮겨.
내가, 인생만 잘 살았으면, 어?
어허, 빨리 옮겨, 빨리.
예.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
아, 내가 인생만 잘 살았어. 에이.
근데 어디다 옮기라는 거야?
아, 맞다, 맞다.
아, 그냥 막 옮기자, 그냥. 어차피 말만 옮겨.
아이, 저기 이봐요, 젊은이들.
아, 왜, 네네.
혹시 그 뭐냐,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 보셨어요?
오징어 게임이요?
예.
갑자기요?
내가 그 오징어 게임 티켓이 있어서 말이야.
혹시 그쪽이 오징어 아니세요?
뭐 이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laughs> 뭐 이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뭐? 아, 그래서 혹시 둘 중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뭐 오징어 게임 참가해서 뭐
어,
어, 어, 아, 어, 어,
죽으라고. 어.
어, 어, 어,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그래, 그래.
내 거,
이걸로 내 남은 인생을, 여기다 바치겠어.
그래, 그래.
내 거,
오징어 게임 기다려!
내 거, 이겼어.
<laughs> 그렇게 바나는 오징어 게임을 하러 갔다. 두둔. 자, 여러분들.
뇌절이다, 뇌절이다.
상황극 뭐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laughs> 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죠? 이제 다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대부분이 다 솔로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저도. 네. 녹화 종료!